2022년부터 글로벌 경기 둔화, 고금리 장기화, 그리고 국내 부동산 및 소비 침체로 재정 규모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또 지속적인 세수 결손으로 작년 말 2024년 본예산 편성 당시는 2조 원 미만의 세입 규모로 증가한 세출 수요를 충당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에 우리 시는 본예산에 인건비 등 경직성 경비 및 현안 사업을 우선 반영하고 국비 매칭 등 꼭 필요한 1천억 원의 미반영 예산은 집행 시기를 고려하여 순세계 잉여금, 교부세 최종 통보액 등 추가 세입 규모를 파악해서 향후 추경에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올해 첫 추경 예산안 편성이 예년과 달리 연초부터 실제적으로 이르게 된 것은 경기 침체 장기화로 인해서 세입 전망이 어둡고 세출 구조조정을 통한 재원 마련이 시급하다는 판단에 따른 것입니다. 2024년 제1회 추경안 전체 규모는 1,001억 원으로 시의회에서 원안대로 통과될 경우 올해 총예산은 본예산 1조 9,026억 원을 포함해서 총 2조 61억 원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전년도 최종 예산인 2조 2,640원과 비교하면 11.4%가 감소한 규모입니다. 주요 세입원은 순세계잉여금 372억 원, 지방소비세 납입관리자 지정에 따른 이자 수익 100억 원, 지방교부세 71억 원, 통합재정안정화기금 예수금 57억 원 등 총 1,001억 원입니다. 이번 추경안은 어려운 재정 여건 속에서도 취약계층 생활 안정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필수 사업들을 우선 반영하였고, 업무 추진비, 읍면동 문화행사 감액 등 강력한 세출 구조 조정을 통한 재정 건전성 확보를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이어서 이번 추경안의 구체적인 편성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업무 추진비를 일괄 감액하였습니다. 시장과 양 부시장 그리고 실무 과장이 솔선수범하여 허리띠를 졸라매 어려운 재정 위기를 극복하겠다는 의지로 업무 추진비를 전년 대비 10% 감액한 본예산 금액에 또다시 20%를 추가 감액하여 총 30%를 감액하였습니다. 이는 전국 시도 중 가장 큰 절감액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알고 있습니다. 둘째, 세출 구조 조정을 실시하였습니다. 여비, 행사 운영비성 경비 등의 감액과 사업기간 조정, 사업 정비 등으로 312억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셋째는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 예산은 추가로 반영하였습니다. 본 예산의 일부 반영한 사업 중에 경제 위기에 취약한 어린이, 노인, 여성 등을 위한 필요 예산 전액을 반영하는 등 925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보육 교직원 인건비 지원 88억 원, 영유아 보육료 82억 원, 부모급여 56억 원, 아동수당 지원 54억 원 등을 반영하였으며 기초연금 지급 133억 원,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43억 원, 노인 장기 요양보험 의료급여 부담금 41억 원 등을 반영하였습니다. 또한 시민 편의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하여 적자 노선 손실보전 160억 원, 스마트 그린 벤처밸리 산업단지 용수로 건설 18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네 번째로는 국고보조 사업 등의 현안 수요를 반영하였습니다. 본예산 편성 이후에 중앙부처로부터 지원 금액이 변경된 국고보조 사업에 대해서는 예산을 다시 편성했습니다. 공공임대형 지식산업센터 건립 21억 원, 전기자동차 구매 지원 14억 원, 문화도시 조성 예비사업 추진 4억 원 등을 반영하였습니다. 또 시민생활과 밀접한 교통 기반 및 돌봄 기반 확충 사업 등에 대해서는 차질 없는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대중교통 월 정액원 이응패스입니다. 사업의 시행 준비를 위해서 19억 원, 보육교사 처우 개선 지원 14억 원, 금남면 복합 커뮤니티 센터 생활문화센터 조성을 위해 6억 원 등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섯째, 시급한 재해 예방사업 등에 대해서는 지방채 반영을 계획하였습니다. 본예산 12분 사업 중 시민 안전을 위한 재해 위험 개선지구 정비사업, 도시 바람길숲 조성사업과 소정면 복합 커뮤니티 센터 건립사업에 60억 원 규모의 지방채 발행을 계획하였습니다. 지금까지 2024년도 제2회 추경 예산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추경 예산안은 시의회 상임위별 예비심사와 예결특위 본심사를 거쳐 3월 22일 본회의에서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대내적으로 어려운 환경이지만 우리 시 재정의 10년 대계를 준비하는 마음가짐으로 철저히 대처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합리적인 재정 운용과 시의회와의 긴밀한 협력으로 지역경제 활력 회복과 민생 안정을 위해 주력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과 언론인 여러분들께서도 유례없는 재정 위기를 현명하게 돌파할 수 있도록 머리를 맞대어 주시고 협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